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영농생활 샛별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또 두 번 일을 했죠. 무식하게 또 제가 무식해가지고 아이고. 자, 위에 보시면 여기 지금 화분 위에 검은색 점적 테이프가 깔려 있어요. 바닥에는 하얀색 <laughs> 점적 테이프가 깔려 있어요. 이거 하얀 거 처음에 깔았다가 걷어내고 지금 검은색으로 깔았습니다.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작기에 이거 검은색 5cm 간격짜리 점적 테이프를 썼었는데, 올해는 조금 이제 저 하얀색으로 한번 바꿔봤는데 이제 저희 농장하고는 안 맞더라고요. 왜 안 맞았는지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또 제 유튜브에서 또 정보를 얻으셔야 하니까. 자, 이거는 제가 작년에 썼던 기본 5cm 점적이고요. 자, 얘는 7cm 점적입니다. 어때요? 자, 물 나오는 그 구멍의 간격이, 이 간격이 차이가 있죠. 그래가지고 저는 처음에 이게 5cm여 가지고 물량이나 그 수압 점적 호스의 그 압력이 참 마음에 들게 썼어요. 그래서 이 7cm로 바꾸면 좀 더 효과가 있을 거다 생각을 했는데, 저희는 이제 저희 양액 관수 시설이나 이런 게 이제 조금 다른 농가에 비해 문제가 조금 있어서, 그래가지고 이거를 지금 올해는 시공을 했다가 쓸 수 없게 됐어요. 요거를 이제 쓰려면 압이 다 안 차더라고요. 저희 농장에서 해당하는 말입니다. 자, 안 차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은 이 7cm 점적이 이 5cm 점적보다 물 양이 많아요. 들어가는 물 흐르는 양이 많아요. 근데 그 이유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5cm가 총 물량이 더 많을 거라 생각했지만 이 7cm가 많더라고요. 그 이유는 이 안에 있었습니다. 요 라인이 쭉 보시면 라인 방식이고 얘는 이렇게 칩 방식이에요. 근데 여기 좀 더 고급 방식이라고 해요. 제가 한번 이거 잘라서 보여드릴게요. 짠! 여기 7cm 점적 보시면 이렇게 칩 방식이에요. 그 7cm 간격마다 이렇게 칩이 박혀 있는 방식이고, 자, 5cm 그 저희가 썼던 거는 이렇게 라인 방식입니다. 그래서 이걸 라이너 타입이라고 해요. 저도 이제 몰랐는데 처음에 요거 이제 납품해 주신 업체 그 과장님께서 직접 오셔가지고 이제 많은 설명을 해주셔서 제가 이제 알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저희 농장에서는 이게 마음에 들었는데 <laughs> 어쩔 수 없이 요걸 쓰게 된 거예요. 여기 조금 더 이제 얇기도 하고, 그래서 이제 내구성 면에는 요 하얀색이 좋았는데 저희는 어쩔 수 없이 요 검정을 다시 재시공을 했습니다. 어차피 1년에 한번 갈아야 하기 때문에. 자, 맞죠? 이건 라인 방식이에요. 그래서 이 라인 방식보다는 이쪽 이 칩 방식이 더 고급 기술이라고 해요. 그리고 이 칩에서 균일하면서 물량이 조금 조금 나올 수 있는 게 기술이라고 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농장 같은 경우에는 물량이 조금씩 나와야 이미 관수 시설이 돼 있기 때문에 그 관수 시설에 맞다고 보는데, 그렇다고 지금 이 점적 테이프 때문에 관수 시설을 다 바꿀 수는 없어요. 그렇다고 해서 이제 많은 농가들에서 의견을 주신 게 모터를 바꿔라, 2마력에서 3마력으로 바꿔라, 이제 이렇게 조언을 주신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관수 모터에서 나오는 관을 40mm 관을 쓰고 있는데 50mm 관으로 올려야 한다, 이렇게 의견도 많이 주셨어요. 근데 맞습니다. 그게 이제 스펙이 높을수록 다 좋은데 이미 이제 관수 양액 시설이 그렇게 2마력에 40mm 그 송수관으로, 농수관으로 깔려있기 때문에 수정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자, 이걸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물량을 보니까 이게 한 1분에 이 칩 하나당 1분 1시간에 칩 하나당 900mm 정도? 얘는 한 700mm 정도 나온다고 해요. 근데 실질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뭐 이게 뭐 5, 600이 나올 수도 있고, 요게 뭐 또 900이 또 아닐 수도 있겠죠. 그래가지고 이제 업체에서 말하는 그런 스펙들이 있기 때문에 잘 알아보셔야 돼요. 그리고 중요한 건 일단은 이 라이너 방식이 물량이 적다고 합니다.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거를 시공하고 지금 만족하게 쓰고 있어요. 기존에 지금 이 하얀색을 썼을 때는 저희가 이제 물량이 좀 부족한 현상, 뭐 공기방울이 찬다는 이런 게 조금 보였는데, 지금은 이걸로 조금 개선이 된 모습이 보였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농장 이제 갖추신다거나 그렇게 이렇게 준비 중이신 분들은 그런 것들 이제 다른 농가들에서 어떤 시행착오가 있었는지 그런 거를 한 번 더 체크해가지고 조금 어느 정도 완성도 있는 농장을 꾸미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. 그러려면 저와 소통을 하셔야겠죠. <laughs> 사고뭉치 <laughs> 하도 일을 많이 치고 다니니까 그렇죠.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고, 아, 저런 놈도 농사를 짓는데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, 이런 제 거를 따라하는 소리가 아니고 저놈같이는 하면 안 되겠구나, 이런 거를 조금 캐치할 수 있는 그런 센스를 <laughs> 기르시면 좋겠네요. 그러니까 이게 못난 소리를 제가 제 입으로 하려니까 참 민망합니다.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